일단은 애드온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은 이 와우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고요. 뭐 인벤 자료실이나 이런 데서 애드온을 받는 시대는 이제 어, 지났기 때문에 이 와우업이라는 프로그램을 꼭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걸 다운받아서 이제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 아마 본인 애드온이 뭐 없는 상태에서는 여기가 이렇게 좀 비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애드온 찾기에서 찾기에다가 이제 하나씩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뜨는데, 오른쪽에서 설치를 누르면 자동으로 그 와우 폴더에 설치가 돼요. 그래서 이 WOWUP 프로그램을 꼭 어, 사용하시는 걸 우선 추천을 드리고, 일단 첫 번째는 디비엠인데 이 다운로드 수 제일 많으신 이 DBM 기본적인 것만 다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댓글에 보면 그 바닥 경보나 뭐 피해, 피하세요, 뭐 모이세요 이런 음성 경보들을 어떻게 내느냐 하는 질문들이 많아서 여기다가 DBM 밑에 보시면은 voice pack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김나느님 거 voice pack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DBM 설치하시고 이 음성팩도 같이 설치를 해주시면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디비엠은 쉽게 말해서 뭐 쐐기든 레이드든 어떤 특정한 기믹이나 내가 어떤 걸 수행해야 될 때 그걸 음성으로 하라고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애드온이고, 미니맵에 이 아이콘이 생길 겁니다. 디비엠을 다운받으시면. 그래서 요걸 클릭하시거나 슬래시 디비엠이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설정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음성팩에 들어가셔서 이 음성 경고에 쓸 음성팩 설정에서 다운받은 음성팩이 뜰 거예요. 요거를 어, 적용을 해주시면 그 제 영상에 나온 것처럼 바닥을 피하라든지 뭐 어디로 모이라든지 하는 등의 그 음성 경고가 나오게 됩니다. 디비엠은 뭐 어떤 컨텐츠를 하시든 기본적으로 꼭 다운받으셔야 되는 애드온이라고 생각하고, 다음은 이제 위크오라입니다. 위크오라는 뭐 이건 똑같, 똑같습니다. 버전이 똑같으면 똑같은 거고 제공자만 다른 거라 아무거나 설치를 하시면 채팅창에 슬래시 더블유에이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위크오라 설정창이 뜹니다. 그래서 위크오라는 어떤 애드온이냐, 어떤 거든 간에 쉽게 만들어주는 애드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내가 특정 자원을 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어떤 스킬의 쿨 타임이나 버프가 떴을 때 그걸 좀 더 쉽게 소리나 보이는 화면으로 쉽게 내가 알아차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애드온이고, 단순히 어떤 그런 버프나 스킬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한 상황이나 편의적인 편의적인 기능들까지 좀 복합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애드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위크오라는 어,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저는 이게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 와고 점 아이오라는 사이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위크오라를 제공을 해요. 유명한 유저들이 만든 위크오라도 있고 뭐 개인이 만든 위크오라도 이곳에 공유를 할 수 있어서 여기다가 원하는 어, 위크오라를 검색해서 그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뭐 드루이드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드루이드의 모든 그 특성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통합 애드온도 있고, 달빛 섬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한글로 치면 이렇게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거의 안 나옵니다. 왜냐면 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영어로 뭔지 검색하는 방법은 와우헤드에 뭐 해당 이름 스킬이나 뭐 버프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뭐 와우헤드가 느리면 구글에다가 검색하시면, 네이버 말고 구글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와우헤드에 연결된 그 스킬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 뭐 달빛 섬광으로 해볼게요. 달빛 섬광 영어로 Moonfire네요. Moonfire를 여기다가 검색하시면 뭐 이렇게 나오죠. 여러 가지가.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번 보고 원하는 위크오라를 어, 가져와서 음, 한 이걸로 해볼까요? 이거를 문자열 복사하기를 누르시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위크오라 다시 누르시고 가져오기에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안 나오네요. 왜 안 나올까요? 너무 옛날 버전이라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버전을 보셔야 됩니다. 보면은 뭐 다 이천이십일 년 거네요. 이천이십사 년 가장 최근에 좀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보는데, 달빛 섬광을 추적하는 위크오라가 뭐 이걸로 해볼까요? 이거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이렇게 가져오기 버튼이 눌립니다. 이거는 무슨 위크오라냐? 좋아일 때만 그 되네요. 그러면 뭐 수도로 한번 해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달빛 섬광이 트래킹되는 위크오라가 하나 복사가 됐죠. 원하는 위크오라를 뭐 검색하거나 이렇게 가져오는 건 익숙해지면, 그래서 위크오라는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법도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좀 가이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위크오라라는 애드온을 가지고 있으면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 이 위크오라도 공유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문자열만 가져오시면 똑같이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다음은 이제 미터기인데, 미터기는 지금 디테일즈를 거의 다 사용을 하죠. 디테일즈. 미터기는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전문화에 따라서 내가 뭐 힐이든 딜이든 탱이든 내가 정확하게 그 전문화와 포지션에 맞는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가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일 차적인 요소라서 반드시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혼자만 게임을 할 거면 상관없지만 다른 사람들이랑 게임을 할 거면 내가 뭐 다른 사람보다 현저히 딜이 낮거나 뭐 현저히 힐이 낮다고 한다라면 분명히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미터기를 꼭 다운을 받으셔서 플레이 하시는 게 좋고, 보이는 화면이랑 좀 다르게 나올 겁니다, 처음에. 근데 이거는 제가 프로필을 좀 바꾼 건데 다 외형이나 이런 걸 다 입맛대로 좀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프로필을 어, 사용하실 분들은 제가 대보내기를 해서 이 문자열을 그 설명란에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똑같이 하시면 어, 이렇게 오케이를 누르면 가져와지겠죠. 그래서 미터기를 꼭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미터기는 단순히 어떤 어, 딜이나 힐 수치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버프나 어떤 스킬이 어떤 uptime을 가지고 딜을 했고 뭐 어떤 상황에서 어떤 데미지가 아프게 들어왔는지를 모두 추적할 수 있는 그런 통합적인 애드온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딜을 제가 잠깐 한 십오 초 동안 했다고 하면 그 사이에 어떤 게 얼마나 딜을 했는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 어떤 버프가 제가 떴는지도 다 추적이 되고, 딜 힐량뿐만 아니라 뭐 죽음이나 뭐 해제를 누가 몇 번 했는지, 뭐 차단을 몇 번 했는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반드시 사용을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쐐기 돌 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스키, 그 애드온 몇 가지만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요 Leatrix Plus라는 애드온은 뭐 쐐기뿐만 아니라 그냥 와우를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하는 애드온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떤 거냐, 받으면 이렇게 미니맵에 뜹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잡템이랑 자동으로 수리를 해주는 자동화 시스템이 있고요. 뭐 채팅과 관련된 기능도 어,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고, 글자나 뭐 인터페이스 같은 것도 뭐 tooltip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프레임이나 이런 시-, 시야거리나 그 게임 경보음 같은 거를 음소거하고, 뭐 아이템을 파괴할 때 지금 파괴라는 그 채팅을 치지 않아도 자동으로 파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사용해서 뭐 나쁠 건 없는 애드온인 것 같아요. 굉장히 또 가볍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쐐기 돌 때 쓰는 게 Angry Keystone인데, 이게 아마 자동으로 돌을 꽂아주고 그 요 퍼센트를 세밀하게 보여주면서 이 삼 상자랑 이 상자 타임을 추가적으로 보이게 해주는 애드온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냥 깔아만 놓으면 자동으로 적용이 돼서 좀, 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Premade group filter도 되게 좋은 애드온인데, 이게 아마 글로벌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 유용할 건데, 이런 식으로 뭐 직업들의 색깔이랑 어떤 직업들이 지금 파티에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조드인데 이미 파티에 조드가 있으면 사실 파티장 입장에서는 조드를 두 명 받기는 좀 그렇거든요. 그렇지 않은 파티에 지원을 하는데도 유용하고, 이런 식으로 뭐 커트라인을 정해서 이 쐐기를 검색하는데도 유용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심화 버전인데 이제 OmniCD라는 애드온인데, 제 영상 올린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파티 프레임에 이런 생존기들과 유틸기, 뭐 딜쿨기 같은 게 표시가 되는 애드온이에요. 이거는 뭐 쐐기를 입문하시는 단계에서는 크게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좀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뭐 그 고정 파티가 있고 내가 조금 더 시야를 넓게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도 사용하셔서 이 직업별로 다 쿨기랑 어떤 생존기를 다 체크해 놓은 거거든요. 뭐 이런 구사일생이나 뭐 금왕이라든지 제가 주로 같이 다니는 뭐 기원사라면 뭐 미풍이나 외생기 아니면 뭐 개인 생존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파티 프레임에 표시를 해주는 애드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거 뭐 파티 프레임에 와다다 띄워놔 봐야 오히려 좀 방해만 되고 그런 거를 다 체크할 여유가 없다라고 하면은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지만, 좀 익숙해지고 내가 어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사용해서 뭐 나쁠 건 없는 애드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애드온의 진짜 좀 좋은 점은 던전에서 추가바에 차단바 요걸 활성화하시면 아군 차단기가 쿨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이크로 짤을 이제 부르면서 하, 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많이 보는데, 이런 기능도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또 쓰는 게 이제 플레이터. 플레이터는 이 Plater Nameplate라는 애드온을 쓰는데, 이 Plater nameplate라는 이 여섯 글자 아니면 플레이터라는 이 네 글자가 어, 이 적의 이름표를 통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름표를 안 쓰면, 기본으로 쓰면 좀 제공하는 정보가 많이 제한적입니다. 어떤 체력이라든지 특정 버프라든지 이런 체력바 색깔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제한적이라서 되게 여러 가지 플레이터가 있어요. 와우업에 보시면 뭐 nameplate 라고 치면 굉장히 여러 가지 nameplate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취향에 맞게 하나씩 살펴보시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 플레이트 네, 이 제일 위에 있는 플레이터가 좀 굉장히 많이 쓰이고 그만큼 또 커스터마이징하기 되게 폭이 넓은 depth가 있는 플레이터예요. 그래서 요걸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 플레이터도 다운을 받으시고 제가 설명란에 올려놓은 프로필을 가져오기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어, 요 화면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추가적으로 더 사용하는 애드온은 다 잡다한 뭐 편의성, 뭐 가방 애드온이나 뭐 이런 것들이고, 어떤 기능적으로 작용하는 어, 애드온은 요 정도가 어, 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위크오라를 뭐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간단하게 제가 좀 유용하게 쓰는 어떤 위크오라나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